반갑습니다. 일품 수학 75페이지 고난도 문제 1번 풀겠습니다. 다음 식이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이 부등식의 x가 해래요. 그 다음에 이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자. 풀어보면 4x-2가 작거나 같다. 분배법칙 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6 이항하면요 6x 그 다음에 상수는 우변 18 하면요 양변을 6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3이 되겠네. 그래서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를 구했어요. 그러면 여기 2차 방정식에서 해가 3보다 작은 해를 찾으면 되겠지. 인수분해 한번 해보자. 2, 1. 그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2 나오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4 요렇게 하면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3 나오죠. 그러면 이제 써주면 2x 플러스 1은 x 마이너스 2 요거 곱이 0이다. 그래서 얘가 0 되거나 얘가 0 되는 게 이 2차 방정식의 해입니다. 그러면 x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아니면 x는 2가 돼요. 둘 다 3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는데 x가 자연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때 해는 x는 2밖에 안 됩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 m이 지금 섞여 있는 요런 식이 있어요. 얘가 n값에 관계없이 x는 마이너스 1을 근으로 가진대. 해 뜨면 뭐 한다고 했죠? 대입한다고 했잖아. 대입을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m, 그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지. 플러스 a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mb는 0 이런 식이 되겠네. 그러면 m으로 한번 묶어주자. m으로 묶어주면 m 1 마이너스 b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에 a 플러스 1은 0이다. 봐봐. 어떤 수를 더해서 0이 되려면 앞에 거도 0 되고 뒤에 거도 0 돼야 돼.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b 마이너스 1이 0이어야 하니까 b는 1일 수밖에 없고요. a는 마이너스 1일 수밖에 없다. 그럼 두 개의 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3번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또 떴습니다. 해 뜨면 뭐한다? 대입. 해 뜨면 대입해야 돼. 그러면 1 플러스 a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3 플러스 b 이항하자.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4입니다. 이런 식을 하나 찾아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해가 떴어. 마이너스 2네. 마이너스 2를 갖다가 대입하니까 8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2ab 마이너스 2는 0입니다. 그러면 2ab는 2개 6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6 되고요. ab는 마이너스 3이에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우리 곱셈 공식 변형 되게 많이 풀었었다, 맞지? 이거 어떻게 풀더라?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에서 같아지려면 여기 마이너스 2ab가 있잖아. 그러면 플러스 2ab를 하면 같다. 맞죠? 그러면 이제 대입하자. 요 값을 알고 있어요. 얘 제곱은 얼마? 16. 그 다음에 요 값은 여기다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6. 그래서 계산하면 10이 됩니다. 4번 x가 알파래. 그랬을 때 요 식의 한 근이 알파가 한 근이라고. 그래서 요 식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이 식의 값. 좀 복잡해 보이죠? 일단은 해 뜨면 무조건 대입해야 되니까 대입하자. 알파 제곱 플러스 8알파 마이너스 5는 7알파 플러스 2. 이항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7은 0이다. 됐죠? 그러면 여기 이 식을 한번 보니까 이게 나누기 해가지고 나올 식은 아니야. 그럼 이 식을 조금 분해를 해보자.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랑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7 이렇게 쪼갰어요. 이렇게 왜 쪼갰냐면 요거 봐봐. 요거 값은 얼마예요? 얘 7이잖아. 요거 7 나왔어. 그 다음에 요 값은 이 식을 알파로 나눠주면 나올 것 같아. 알파로 나누면 알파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은 0이잖아. 어떻게 해서 알파로 나눌 수 있다? 알파에 0을 넣었을 때 이 식이 성립 안 하니까 나눠줘도 됩니다. 0 아니라서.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은 마이너스 1이 돼요. 내가 여기다가 7을 안 쓰고 1을 써놨네. 7. 맞죠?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인 거지. 그러면 식의 값은 6. 우리가 구하는 값이 6이에요. 2차 방정식 두 근 중 음수인 근이 2차 방정식 요 식의 한 근이래요. 그러면 일단은 두 근을 구해야 되겠다. 맞지? 인수분해 해보자. 1하고 3, 그 다음에 2하고 1. 요렇게 하면 6, 요렇게 하면 1인데 어디다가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해야지 5 나오겠네. 맞지? 그러면 요 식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쓰자. X 플러스 2 하나 하고요. 3x 마이너스 1은 0 요렇게 된다고. 요게 0, 요게 0. 그럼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음수인 근이라고 했어요. 음수인 근은 누구냐면 얘야.
예, 해 떴어. 해 뜨면 무조건 대입. 그러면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4, 마이너스 2k 플러스 3k 마이너스 1은 0입니다. 정리하면 k, 그 다음에 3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3, k값 바로 나왔네. 6번 봅니다. 6번에 A식, B식이 나와 있고요. 두 식을 합쳤을 때 0이래요. 그런데 두 개를 곱했을 때 0이 아닌 거를 지금 그런 x값을 구하랍니다. 이거는 무슨 말인가? A식도 2차식이고 B식도 2차식입니다. 일단 두 식을 더하면 2차식이 나올 거예요. 구해보자. 이거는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6은 0이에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 2로 나눠줬습니다. 그 다음에 2하고 4, 어디다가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하면 인수분해 되죠. 그러면 x 마이너스 2랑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4가 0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4다. 요런 식을 구했어요. 일단은 그러면 얘를 구했는데 요거를 한번 써봐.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은 0이 아닌 걸 찾는 거지. 이거는 이걸 다 곱하면 항 9개 나와요. 이거 못해요. 못하는 건 아니지. 할 수는 있지만 너무 비효율적이야. 그러면 2하고 3 여기서 인수분해를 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여기다가 하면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얼마? 3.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그 다음에 요거는 2하고 얼마예요? 5 하면 되겠다. 어디다가 마이너스? 5에다가 마이너스. 그래서 x 플러스 2를 적으려고 하니까 여기 하나가 더 있어서 여기 제곱을 쓸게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5는 0이 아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아니어야 하니까 x는 마이너스 2가 아니어야 하고, 그리고 x는 3도 아니어야 되고, 그리고 x는 5도 아니어야 해. 하나라도 0이 돼서는 안 된다고. 알겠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겹치는 게 누구예요? 만족시키는 값은 얘는 같으면 안 되니까 얘는 되겠다. 이 식의 의미는 뭐냐면 이 세 개만 아니면 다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중에서 얘는 빼고 얘는 된다. x값은 4다.
7번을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 이 식에서 x의 계수와 상수항을 바꾸어 놓고 풀었더니 한 근이 나왔어요. 했던네. 대입을 하려고 보니까 일단 계수랑 상수항을 바꿔야 돼요. 바꾸어서 적어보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x제곱에 플러스 상수항이 좀 복잡하네. 4k 플러스 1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k는 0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해 대입하면 36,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가 6이니까 6, 4, 24k 플러스 6 빼기 3k는 0. 그러면 k 계산하면 21k, 그 다음에 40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42, k는 마이너스 2, k 값을 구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 2차 방정식, 처음 2차 방정식이 해입니다. 그럼 처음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자고. x제곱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플러스 6x, 그다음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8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7은 0. 그래서 인수분해 된다. 7, 1, 어디다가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x 플러스 7하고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7이거나 또는 x는 1이다. 이렇게 처음 식의 해를 구했습니다. 8번을 봅시다. 8번 x에 대한 방정식이 요런 식이 길다. 요거에 대하여 요 식일 때 b 값의 합은 했습니다. 지금 문자가 너무 많죠. x, a, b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좌변을 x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x제곱하고요. 그 다음에 x항을 묶어주면요. 플러스 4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플러스 a를 묶어주면 a의 a 마이너스 4는 3b. 왼쪽 좌변이 인수분해가 돼요. A랑 a-4를 하니까 두 개의 합이 2a, 4a 반대부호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곱해서 요식, 더해서 요식이 나와요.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x-a랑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는 3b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지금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를 준 거야. 이게 뭐냐면 b 마이너스 1에 그럼 요것도 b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이 식이 이제 b에 관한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정리가 어떻게 되냐면 b-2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식을 더하면 b 플러스 2는 3b입니다. 위에다 적을게요. 합차니까 b제곱 마이너스 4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b 넘어오는데 3b를 먼저 적을게. 마이너스 3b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정리가 되죠. 인수분해가 됩니다. 인수분해 4하고 1 마이너스 4 붙이면 합쳐서 마이너스 3 나오죠. 그러면 b 마이너스 4 하고요. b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 얘가 0 되거나 얘가 0 되면은 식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b가 4 또는 마이너스 1입니다. 두 개의 합은요 얼마? 3이네.